여성 패딩과 쿠쿠 6인용 밥솥의 만남. 가성비 최고의 디자인까지 예쁜 밥솥 소개. 5위입니다. 주방의 품격을 높여줄 쿠쿠 트윈프레셔 마스터셰프 IH 전기압력밥솥. 지금 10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갓 지은 밥맛을 선사하며 6인용으로 온 가족이 넉넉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. 그레이스화이트 색상으로 주방 분위기도 화사하게 바꿔보세요. 4위입니다. 쿠쿠 트윈프레셔 더라이트 6인용 밥솥으로 맛있는 밥을 즐겨보세요. 지금 10% 환급 혜택까지. 라벤더 색상으로 주방 분위기도 화사하게 맛과 건강을 책임지는 밥솥 놓치지 마세요. 3위입니다. 쿠쿠 트윈프레셔 마스터셰프 밥솥으로 맛있는 밥상을 7% 할인에 10% 환급 혜택까지 누리세요. 6인용 밥솥으로 온 가족이 풍성한 식사를 즐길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2위입니다. 쿠쿠 트윈프레셔 밥솥 매트화이트 실버 디자인으로 주방을 환하게 32% 할인된 특별 가격으로 최고의 밥맛을 경험하세요. 6인용 밥솥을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. 1위입니다. 쿠쿠 6인용 트윈프레셔 밥솥 지금 41% 할인된 놀라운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밥맛을 최상으로 끌어올리는 이 밥솥을 20만 3